West 앞에 쏠리지 말고 west 빼, west 빼. West 빼. West 빠져, west 빠져, west 빠져, west 빠져. West 쭉 빼, 쭉, 쭉, 쭉. 더 빼, 더 빼, 더 빼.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아, 이거 뭐, 어그로 끌었네. 캐톱 치고, 캐톱 치고. 돌 준비한다, 돌 준비한다.
상대 shallow.
Shallow, shallow 준비, shallow 준비, shallow 준비, shallow 준비.
Shallow 뺐어, shallow 뺐어.
우리 east 살짝 먹게, 살짝 먹게, 살짝 먹게, 살짝 먹게. 저 페이크예요? 아, fake, fake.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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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우리 east shallow 보지, east shallow 3, 2, 1, 오면 nice. S 빼, S 빼, S 빼, S 빼, 사이 back, 사이 back, 사이 back, 사이 back.
나이스.
오컬트 갈고 사이 back, 오컬트 오컬트 이거 west로 간다 잖아. 왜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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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거.
사이 사이 사이. 아, front 빨리 빠져야 돼. 야, front 본다, fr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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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ont.
밖에서 하나 밖에.
오케이, east walking, east walking, east walking, east walking, east walking, east walking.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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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Inside, inside 큐 inside 큐 inside 평타 쳐, inside 평타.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우리 west 살짝 퍼줄게. West로 살짝 퍼져봐. West로 살짝 퍼져.
폴로 프런트, 상대 폴로 프런트.
오케이, west로 살짝 퍼져봐. 살짝 퍼져. 나 fake야, fake야. Fake, fake. 자, 이거 west 더 빼, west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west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상대 cool 있어 이제. 상대 cool 있다. 쭉 빼, west 빼, west 빼, west 빼, west 빼. 상대 cool 볼 준비 안 돼 이거. West 빼, west 빼, west 빼. 조금 더 빼, 조금 더 빼, 조금 더 빼. 뭐 빨리 잡. 해골징이 상대 콜이에요. North에 브로드 피스 있다. 이거 west로 조금 더 빼. West 조금 더 빼. 저 fake 쓸게요.
사우스 온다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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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너무 깊어 이거. 나 fake, fake, fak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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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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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hold, hold. 우리 아, 내 기준 south 볼 준비. 내 기준 south 5, 4, 3, 2, 1.
데몬 빨았어.
내 기준 south. Nice. 바꿔 NE로 갈게. 바꿔 NE로 갈게. NE로, NE로, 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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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로 턴할 거야. 우리 NE로 턴할 거야.
애니 애니 여러분 애니.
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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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north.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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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얘 온다.
N 아직 cool 없어, cool 없어, 아직 없어. N 쭉 가, 쭉 가, 쭉 가. Push 아끼지 마요. Push 아끼지 마. 쭉 가, 깼어,
상대 폴로 프런트,
집 온다.
깼어, 깼어.
상대 폴로 프런트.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아,
막았다.
박았어, 박았어.
뭐야?
박았어, 박았어, 박았어.
박았어, 박았어, 박았어.
이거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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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우리 꼬리 NE 둘게. 꼬리 NE, 꼬리 NE. Inside 가라, inside 가라, inside 가라. 우리 cool 몇이에요?
어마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est walking, west walking. 사이 shallow 보지, 사이 shallow 5, 4, 3, 2, 1, 오면 까비. NE 빼, NE 빼, NE 빼, NE 빼, NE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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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컬트 밟고, 오컬트 밟고, 다 같이 밟고. Front 빨리 빠져야 돼. Front 빨리 빠져.
그래 저거 그래 빠졌어.
우리 프런트 딜레이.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집.
떼, Nice, nice, nice. 이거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박았어.
이번에 지연 좀 걸어줘. 이번에 지연 좀 걸어줘. West walking.
어마운.
이렇게 할게. 쭉 walking, walking.
이체크 팩 써야 돼?
에, 쓰고 후드 바로 돌리죠, 그러면. 쭉 가, 쭉 가, 계속 가, 계속 가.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기사 빠졌어.
나 fake야, 나 fake야. 아직, 아직. 우리 이 NE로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NE로 퍼져.
내
이체크 있어?
오케이, NE로 퍼져, NE로 퍼져.
턴 돈다.
얘 턴 돌 거야. 우리 헤드본 ready, 헤드본 ready. 여기서 hold, 여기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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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Hold, hold. 앞에 너무 깊게 가지 마요. 우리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우리 west shallow 보지. West shallow 3 2 1 on me on me. Nice. NE back, NE back, NE back, NE back, NE back. 아우 까비. NE 상턴 있어, 상턴 있다 이거.
하나 더 바로 들어올 수 있어. 얘 inside 볼 듯.
Nice, nice.
상대 아직 hold, 상대 아직 hold.
Inside 조심. Inside 레지 먹어야 돼.
우리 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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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NE 가 NE 가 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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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가. 렐름클 렐름클 빨리 알려줘.
위쳐크 쿨 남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위치워크 지금 페이크, 지금 페이크, 위치워크 페이크. 오케이. 이거 NE back, NE back, NE back, NE back, NE back, NE back. 그냥 들어붙으면 들어붙으면. Hold 여기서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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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우리 사이로 walking, 사이로 walking, 사이로 walking, 사이로. 상대 볼 준비할 거예요. 상대 shallow 볼 거예요 무조건. 이거 앞으로 너무 쏠리지 마. 앞으로 너무 쏠리지 마. 노스 쪽 조심. 상대 플로 지금 내 기준 SW 있다. 나 이번 fake. 아직 NE로 살짝 빼, NE로 살짝 빼, NE로 살짝 빼. 상대 리기어 기다리면 천천히 해. NE로 NE로 NE. 우리 NE로 살짝 빼봐. NE로 살짝 빼. 좀 빨아들일게요. 우리 이거 라인 좀 잡아줘요. 라인, 우리 라인 너무 왕자. N2로 가.
제가 빠졌어요.
N2로 N2로 N2로. 여기서 포지션 잡아라. 여기서 여기서 잡아. 여기서.
얘는 SA 내려간다. SA 깜짝이네.
네네 오케이. 이거 너무 우리 너무 뭉쳐있다. 이거 그아 묶이면 위험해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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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사이드 조심.
딜러들 north로 건넌다.
사이드 박았어, 박았어,
West 조심, west 조심, west
Shallow 온다 지금.
박았어, 박았어, 박았어.
조심, west 조심. 너무 깊은댕. 이거 west walking 해봐요. Walking 해봐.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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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위쳐크 쿨 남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west witch walk 한번 써줘요. 내 쪽에. 오케이. 아 이거 리그 쓰면 안 되는데.
너무 많이 빠졌어.
이거 east back, east back, east back, east back. 리글 누구지? 바드님인가? 이거 cool 돌면 말해줘.
위쳐크 온.
오케이 오케이. 아, back west, west 조심, west 조심. Fake fake fake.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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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NE로 더 이번에 더 한다.
지금 온다.
이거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west walking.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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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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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파닥 레지 없어. 파닥 레지 없어.
계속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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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우리 inside 볼 거야. Inside 있는 거 볼까? 아직 아직 아직. Walking walking 계속 walking walking 계속 walking 계속 walking. 내 기준 내 위 내 몸 위에 5 4 3 2 1 on me on me. 바꿔 NE로 바꿔 NE로 바꿔 NE로 바꿔 NE로 바꿔 NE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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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얘 push한다.
NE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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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프드 바꿔 NE로
Nice가.
맛있어.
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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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 계속 가 가, 계속 가 계속 NE로 가 NE로 가 NE로 가 NE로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우리 박았어, 박았어, 상대 박았어, 상대 박았어.
S 오케이 S 오케이 S
했어 했어.
위쳐크 쿨 남아.
오케이 S 오케이 S. 예, 위치 한번 써줘요. 위치 한번. 예, west 쪽에 west 쪽으로. Nice. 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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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떴어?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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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파닥 레지 아직 없어.
오케이 오케이 walking walking walking. 위치가 몇이야 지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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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십자가 끊겼어. 머리 끊겼어. W 있어. W 있어.
우리 내 몸 위에 볼트미 on me 5 4 3 2 1. 지금 on me on me. 아우 렐 너무 빠르다 이거. 애니 백 애니 백 애니 백 애니 백 애니 백 애니 백. 이번에 push 아끼지 마, push 아끼지 마, push 아끼지 마, push 아끼지 마. 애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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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E N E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빨리 빼야 돼. 빨리 빼야 돼.
우리 front 살려줘야 돼.
빨리 빼야 돼.
예, 낑깡 해주심. 예, NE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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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NE로 NE로 N E N E N E N E N E N
레지 먹게.
컴바운.
뛴다.
E N E 오케이 오케이.
넘킨다. 박는다 지금.
들어온다면 nice.
상대 박았어, 상대 박았어.
앞에 1.
여기서 여기서 오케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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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우리 그거 지금 있어요? 몇 초예요?
3초.
오케이, 오케이. 아직, 아직, 아직. 이번에 오픈가, 오픈가, 내 기준 SE, 내 기준 SE 오픈가 지금?
위쳐 쿨 남아.
상대 demon 빠졌고 하나.
오케이, 온더지 5, 4, 3, 2, 먼저 온더지, 온더지. 나이스. 이거 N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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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백. 얘 더플 준비한다 이거. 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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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밀어냈어, 밀어냈어, 밀어냈어.
오케이, 이거 편 빨리 빠져야 돼.
빠져도 돼, 빠지면 돼.
편 빨리 빠져. 이거 오구님 조심, 오구님 조심.
얘네 안
Front 조심, front 조심.
오케이, 사우스 여기 솔드, 여기 솔드. 예, 돌 준비한다. 이번에 돌 준비할 거야. 예, 사이드로 살짝 간다.
비치님 care 준비.
살짝.
커버.
위쳐 쿨 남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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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상대 caller 멀어.
얘 west west.
상대 caller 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대 카운트 준비한다.
정화도 없다.
상대 카운트 준비하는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잘 오메 볼 준비. 오메, 오메 C, 2, 먼저 오메, 오메. 까비? 그 애니 빼, 애니 빼, 애니 빼, 애니 빼, 애니 빼.
온다, 온다, 온다. Walking 상대
Nice.
나이스 홈런, 나이스 홈런.
온다.
애니 빼, 애니 빼, 애니 빼. 오칼리 밟고가 어떻게 돼?
Front 조심, front 조심.
여기 솔드, 여기 솔드, 솔드, 솔드. 쿨 돌리고, 쿨 돌리고. 오컬트 머리 있다.
얘 한타 접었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위쳐 그 머리 있대 지금.
안 온다 안 온다.
머리 10초.
10초?
제키 받는 중.
오케이.
머리 있어 머리 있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위치워크 나랑 페이크 쓸 거야?
왼쪽 빠졌고.
지금 위치워크 페이크 3? 그래서 애니, 애니, 애니.
그거 안 썼어. 그거 참았다 얘.
어, 우리 realm 빠졌어 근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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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fake 쓸 때는 이 스킬 쓰면 안 돼요. 다른 분들은. 제가 지정해드린 분만 써줘요. 이거 점핑 본다 이거.
왜 탱커 상대 inside에 있어. 뭉쳐있다 우리. 근데 밀리 준비 중.
이거 점핑 본다 이거. 솔, 푸시 레디, 푸시 레디, 푸시 레디, 푸시 레디.
아니 사우스 조심. 사우스 바뀔 것 같은데. 사우스 벽 붙여요.
잘 오메 볼 준비. 아, 자, 자, 잘 웨스트 볼 준비.
얘 west 빤다.
네, 오케이.
비아르 조심.
비아르 이거 그 지연으로 써줘야 돼.
비아르 온다 비아르 온다 비아르.
아, 빠졌어, 빠졌어.
왜 거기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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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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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방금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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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워킹, 워킹, 워킹. 지금 위쳐크 페이크. 지금 위쳐크 페이크.
아 미안.
아, 페이크 제발. 이거 애니 빼, 애니 빼, 애니 빼, 애니 빼, 애니 빼. 쭉 가, 쭉 가, 애니 쭉 가.
위쳐 걸었어.
네, 오케이, 오케이.
상대 아직 턴 없어. 상대 아직 턴 상대 5초, 상대 5초, 상대 턴 5초, 상대 턴 5초.
오케이, 밟고 가, 오케이, 밟고 가, 오케이, 밟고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이제. 이제 올 거야.
이번에 또
빨리 빼야 돼 빨리
커마온 커마온 커마온.
있어, 이번에 또 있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쳐 있어.
상대 턴 있어, 상대 턴 있어.
솔드 여기 대기, 여기 대기, 여기 대기, 여기 대기. 우리 웨스트 샬로 보자. 웨스트 샬로. 5, 4, 3, 2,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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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나한테 박았다 이거. 헤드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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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박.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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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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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생체 미끼 어떤데?
나이스.
아, 상기한다 상기.
아, 패키지 이거 루팅 하면서 해요. 루팅 하면서.
노스콜러 노스콜러 노스콜러.
콜러도 있고 미어 재킷도 있다.
아, 쿨러
맛있다.
콜러 맛있는데 안 돼?
이거 지금 눈에 보이는 것만 잡고 이거 그냥 놔둘게요.
핑크 프릴러.
이거 노스 놔줘, 노스 놔줘.
캐치
놔줘, 놔줘, 놔줘.
에이.
놔줘, 놔줘, 놔줘. 캐치 중인 것만 캐치.
그냥 폐기물 같이 먹어주셈. 아래 거 안 보여.
폐기물 다 먹어줘. 이거 자기 시야에서 멀어지면 그냥 잡지 마요.
미어 재킷 저거 잡으러 가야 된다.
이거 우리가 아웃넘버라서 안 잡는 게 나을.
야미.
<laughs> 도비님.
아, 그냥 그만 잡아, 그만 잡아, 그만 잡아. 이거 애니 블락 돌았다, 애니 블락 돌았다. 그만 잡아.
블락 확인하러 갈게.
네.
그냥 제.